오늘은 위클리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다이어리를 폈고요. 여기가 이제 좀 두꺼워져가지고 살짝 떠서 여기 고정할 만한 클립을 끼워주고 시작해볼게요. 이거는 그 더마비 바디로션 샀을 때 들어있던 거 동생이 준 스티커인데, 보면 여기 이렇게 더마비 그 로션통 꾸미는 그런 스티커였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사실 11월 중순인데 이렇게 10월 다꾸를 하고 있고, 사실은 앞에 더 밀려가지고 한 두 달 정도의 분량이 밀려있는 상황입니다. 이날은 한글날이어서 출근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하트에 클로버에 스마일에 여러가지 스티커들을, 기분 좋은 스티커들을 붙여준 거고요. 여기 밑줄 친 부분에다 이제 일기를 써볼게요. 살짝 핑크한 컨셉으로 다꾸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핑크 리본이 있는 요 메모지도 꺼내봤어요.
여기는 마테를 마지막으로 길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여기 붙여줄 만한 게 이게 같아 보이지만 약간 코랄색, 핑크색, 그리고 연두색이 이렇게 있고요. 아니면 그냥 이런 꽃박 같은 마테가 있는데 요걸 붙여주도록 할게요. 이게 더 뭔가 꽉 찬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날 갑자기 네일 예약해가지고 네일 하고 왔는데 주황색이 땡겨가지고 하고 싶었는데 컬러 나중에 보니까 완전 네온 주황이더라고요. 너무 여름여름한 것 같았는데 그래도 네일 한 걸로 만족스러웠어요. 이렇게 하루 다꾸를 후딱 끝냈고 이어서 이제 10일 다꾸도 해보려고요. 저는 한 번 다꾸하면 그래도 위클리는 한 3일치 정도는 하는 편이에요. 이것도 완전 산지 오래된 스티커입니다. 붙이고 약간 이 초록 색깔로 깔맞춤이 좀 되죠. 이 알파벳 스티커도 오랜만에 쓰니까 또 새삼 귀여워 보이는 데요.
이 앞부분에는 여기 이런 귀여운 클로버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 여기가 약간 분홍 컨셉이었으면 여기는 좀 연두 컨셉으로, 초록 연두 컨셉으로 한번 가볼까요? 귀여워. 여기다가 이 하늘 색깔 이 종이를 좀 잘라 붙이면 그리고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붙여봤습니다. 저는 예전에는 공복에 이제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밥을 먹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그 순서가 좀 바뀐 게 밥을 먹고 이제 운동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.
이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막 밥 먹고 좀 소화시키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 더부룩하면 너무 잘 때 기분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운동을 먼저 하는 것보다 뭐 밥을 먹을 걸 먼저 먹고 운동을 해서 소화시키는 게 더 요즘에는 나은 것 같아서 순서가 요즘엔 좀 바뀌었고, 그리고 또 요즘에 변화가 있다면 풋크림을 챙겨 바르는데요. 옛날에는 발이 튼다는 게 뭔지 잘 몰랐는데 요즘에는 발이 까칠까칠 하더라고요. 뒤꿈치 막 이런 데가. 그래서 요새 풋크림까지 챙겨 바르는 새로운 이제 습관이 생겼어요. 아, 이제 조금 그만하고 싶기도 한데 한 김에 여기 11일까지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제가 아끼는 스티커팩인데 이게 김콘치 제품이고 이렇게 섬 스티커팩인데요. 이런 섬을 주제로 한 다양한 느낌의 스티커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거 아끼는 건데 오늘 다꾸에 한번 이날 다꾸는 별 의미는 없고 그냥 리본이 막 붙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붙여줬고 이제 여기다가 일기를 조금 써보겠습니다. 엄마가 여행 갔다가 두부조림이랑 닭강정을 사오셔서 그걸로 저녁을 먹었고요. 지금 다꾸 하다 보니까 막 거의 노토킹 수준으로 말을 잃었는데요. 너무 집중을 했나 봐요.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고 이날 쇼핑한 거를 써주겠습니다. 링귀걸이 6mm짜리. 그쵸, 여행 다꾸 하려고 카트리지를 사진 인쇄를 많이 해가지고 카트리지를 다 썼더라고요.
이렇게 해서 3일치 다꾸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